가을 추수의 계절 황금의 들녘, 논두렁 사이 코스모스 바람이 흔들거리며 고추 잠자리 춤을 추고 들녘을 바라보는 농부의 주름진 얼굴에 행복한 미소, 그 행복한 미소에 보람이 깃들어 있습니다. 농부가 그 들녘을 아름답게 볼 수 있는 것은 코스모스가 흔들거리 고추 잠자리가 춤을 추고 있고 바람에 흰 머리카락 휘날림에 시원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유난히도 무더웠던 올여름 이겨내고 누럽게 익어준 자식 같은 벼들 때문입니다. 농부 자신도 여름을 곡식들과 함께 땀을 흘렸기에 농부도 지금의 흐뭇한 미소를 얼굴에 피울 수 있습니다. 자연의 이치를 아는 지혜로운 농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농사는 농부가 짓는 것이 아니라 하늘이 짓는다. 뭐라고요? 농사는 농부가 짓는 것이 아니라 자식 농사도 부모가 짓는 것이 아니라 누가 지어요? 부모가 자식 농사 지었으면 여러분의 아들, 딸들이 이미 장군이고 다 공무원이고 다 사장이고 다 그래요. 원하는 대로 됐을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농사는 농부가 짓는 것이 아니라 하늘이 짓는 것이다. 그렇게 들녘을 바라보는 농부는 허리 굽고 주름진 얼굴에 볼품이 없어도 기름지고 잘생긴 얼굴을 가진 사람들보다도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하늘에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는 농부는 하늘의 이치를 깨닫는 지혜자. 믿음의 농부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가 농사를 지었던 수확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데 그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입니다. 황금 들판을 바라볼 때 길손은 코스모스와 고추 잠자리 보며 즐거워하나 농부는 곡식을 보며 기뻐함은 자신의 피땀이 흘렸기 때문입니다. 농부가 땅에 뿌린 씨앗, 죽기 싫어서 죽지 않고 살았다면 그 씨는 한 알 그대로 있고, 그래서 자기는 살아서 좋으나 그 땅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땅은 아무 소출도 없습니다. 그냥 황망할 뿐입니다. 황금의 들녘 30배, 60배, 100배 한 알갱이가 땅에 떨어져 그곳에서 묻히고 죽었기 때문입니다.
이 원리는 만고불변의 진리, 팩트입니다. 한 알의 밀, 한 개인, 하나에 불과하나 그 하나가 죽을 때에 아름답고 거룩하며 혹은 거대한 스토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삭이 모리아산에서 죽었기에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받았던 축복을 이어갖고 이삭의 역사가 만들어졌습니다. 야곱이 허물덩어리 사기꾼 거짓꾼이었지만 할아버지의 유업을 형이 아닌 그가 계승받았던 것은 아버지 이삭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한 생명이 고고한 울음으로 이 땅에 태어남은 그의 어머니의 해산의 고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모든 이치는 죽지 않고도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농사이건 장사이건 목회이건 가정이건 속을 드러내고 속이 썩고 죽어야만 열매가 있습니다. 속이 썩지 않는 학생이 모범 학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가슴앓이 하지 않는 청소년이 바른 청년으로, 건실한 청년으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무엇을 얻었다는 것은 당사자 혹은 뒤에서 아버지나 어머니, 가족의 누군가의 희생의 눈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의 성장함, 성숙됨, 그리고 안정됨, 영광됨, 심지어 성공도 눈물과 땀이 누군가 흘러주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저 모습 참 행복하고 좋습니다. 장로님들, 권사님들, 우리 교인들이 저를 사랑해주고 저를 기도해주고, 그뿐 아니라 특히 사모와 세 딸, 우리 세 딸을 아버지가 목회 못하니까 참 많이 울었습니다. 특히 막내딸 많이 울었어요. 그러기 때문에 오늘의 내가 있습니다. 음수사원, 물을 마시는 자는 우물을 판 자에서 감사한다. 여러분들을 잊지 않고 그리고 사모와 세 딸에 대해서 감사를 하게 됩니다. 우리 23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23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요. 시작. 뭐 할 때가 왔다고요? 언제 영광을 받지요? 혹시 영광을 받으신 분들 있습니까? 언제 영광을 받았지요? 우리 교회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언제 그 개인에게 영광을 주지요? 우리 예수님이 영광 받을 때가 언제입니까? 오병이어의 기적. 수천 명이 따랐습니다. 바람과 바다를 조용케 했습니다. 소경을 보게 하고 한센병을 깨끗게 하고 안진병을 걷게 하고 38년 된 병자를 단방에 고치시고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한 번도 예수님께서 내가 영광 받았다, 이때는 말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영광 받을 그때가 언제입니까? 24절을 읽겠습니다. 24절요. 시작. 진실로 두 번 나왔어요. 내가 강조하고 또 강조한다 하는 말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어떻다고요? 가장 죽기 힘든 것이 부부관계예요. 무슨 관계라고요? 이야, 저 40년 걸렸어요. 몇 년 걸렸다고요? 제가 어제 그 결혼식 끝나고요, 그 700m 그 길을 걸어 내려왔어요. 이게 적은 우산을 썼어요. 하필이면 우리 사모가 적은 우산을 가져왔어요. 비가 보슬보슬 오는 거예요. 적은 우산 쓰고 비가 보슬보슬 올 때 둘이 그 쓰고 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요? 어떻게 해야 돼요? 딱 붙어야 돼요. 그걸로 끝나지 않아요. 딱 어깨를 감싸야 돼요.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어깨를 감쌌습니다. 몇 년 걸렸다고요? 그리 뒤에 내려온 후배들이요, 야단이에요, 야단이에요. 이야, 저 노인네가, 야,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 길이요, 굉장히 아름다운 소나무들이 전두환이가 만들어 놓았던 곳인데 그 700m를 둘이 쫙 우산을 쓰고 걸어오는데 한 폭의 동화지 않습니까? 그때 제가 뒤를 보고 외쳤습니다. 집에서는 싸우고 밖에서는 다정하다. <laughs> 우리는 대애용이다.
몇 년 걸렸다고요? 40년 걸렸어요. 다른 친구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쉬워요. 근데 왜 부부는 그렇게 힘들지요? 부부에게는 쓸데없는 자존심이 있는 거예요. 그게 죽어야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지금 심각한 사람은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살아가느냐 아니면 헤어지느냐 지금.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은 아멘 하는 거예요. 목사님은 40년 걸렸다면 나는 4년에 때려치운다. 몇 년에 때려치운다고요? 5년에. 죽어야 돼요. 죽어야 돼요. 썩어야 돼요. 뭉개져야 돼요. 죽으면 많은 열매를 얻어지는 영광을 우리가 얻게 되어집니다. 이 24절은 이사야 53장 10절의 예언의 성취입니다. 이사야 53장 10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혼을 뭘로 드린다고요? 속건제물. 계속이요. 상하고 질고를 겪고 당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것이 바로 속건제물이에요. 다른 것이 속건제물 아니고 그것이 제단에 바쳐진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의 날이 길 것이고 씨도 보게 될 것이고 그 손으로 하는 일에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게 될 것입니다. 53장 11절을 또 읽겠습니다. 53장 11절 시작. 농부가 수고한 들녘을 바라보면서 흐뭇한 미소를 얼굴에 걸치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그러셨다는 거예요. 수고함이 없이 잘 자란 걸 보고 흐뭇한 미소를 짓는 사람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쾌락의 미소는 있습니다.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어떻게 한다고요? 친히 담당하리라. 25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25절요. 시작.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9월 1일 날 미국의 존 맥케인의 장례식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죽기 며칠 전에 오바마하고 부시 전 대통령이 와서 내 장례식의 조사를 읽어달라 했습니다. 그 오바마가 그랬어요. 야, 이 사람은 대통령 나와서 떨어지고 또 대통령 전당대회에서 떨어졌는데 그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 맥케인은 마지막 웃는 자다. 마지막 웃는 자가 뭐라고 그러지요? 승리자라고 그랬죠. 맥케인은 마지막 웃는 자다. 근데 맥케인은 굉장히 용기 있는 사람인데, 그가 월남전에 공군으로 참전했는데요. 이 월남군의 미사일의 비행기에 맞아 격추에 당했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 포로 굉장히 잔인하게 되었죠. 근데 그 아버지는 태평양 전 육해 공군의 사령관이었습니다. 그래서 월맹에서 그걸 알고 협상에 들어갔습니다. 저도 월남 갔다 왔는데요. 미군 하나에 이 베트콩이라든지 월맹 정규군들 수십 명으로 바꿉니다. 미국 사람들 그럽니다. 우리는 뭐 어림없죠. 우리 대한민국 같으면. 그러니까 사령관 아들이니까 협상에 들어온 거예요. 뭐 수백 명 석방시키라는 거예요. 그때 맥케인이 한 말입니다. 먼저 들어온 자가 먼저 나간다. 뭐라고요? 그 용기입니다. 맥케인은 용기 있는 사람이었다. 그러면서 용기란 무엇이냐? 맥케인은 용기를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지독하게 혐오하는 거. 뭐라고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주님이 말합니다. 자기를 미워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얻을 것이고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잃을 것이라 했는데, 우리는 자기 자신들을 지나치게 사랑합니다. 그러나 맥케인은 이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자기를 사랑하지 않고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용기입니다. 막 휘둘리고 막 파워 있고 막 돈도 잘 쓰고 그 용기가 아니고 주님 말한 용기는 자기를 미워하는 것. 이승희 장군이요. 예수님도 안 믿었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보다 이것도 잘하지요. 뭐라고 말했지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고 죽고자 하는 자는 살리라. 아생즉사, 아사즉생했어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 자기의 생명을, 영혼을 미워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는 배워야 힘입니다. 힘을 써야, 노력해야 이렇게 뭔가 원하는 것을 이룹니다. 수련하고 덕을 쌓아야지 구원, 생명을 얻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세상 종교입니다. 이 세상 종교, 유교, 불교, 모든 종교, 심지어 캐도릭은 여기서 사랑에다가 행위를 플러스했는데 수련해야지 구원받는다. 도통해야지 구원받는다. 이건 다 자기 힘으로 자기 지혜로 하는 겁니다. 그걸 미워해야지 뭐라고요? 생명을 얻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걸 포기하고 십자가 예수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를 믿어야지 생명이 얻고 생명이 보존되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 얼마나 역설입니까? 역설은 뭐죠? 계속 사람들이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이것이 하나의 세상의 모든 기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야. 이게 진리야. 이게 역설이고 파라독스입니다. 기독교는 여기서 역설이 있는 거예요. 네 생명을 네가 수고해서 구원받겠다는 거, 그걸 미워해라. 그걸 포기해라. 여러분 남편 가운데서 아직도 불교적이고 유교적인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이걸 안 버리는 거예요. 이걸 버려라. 그래야 너 생명 얻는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 15절을 읽겠습니다. 다 같이요. 시작. 요한복음 제가 읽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광야 불뱀이 물었습니다. 그러면 불뱀이 물면 여러분들 약초를 구해서 먹든지 그것을 상처에 발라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합니다. 장대에다가 구리뱀을 만들어서 달아라. 그것을 보는 자마다 살 것이다. 이게 역설이는 거예요. 분명히 독사에 물리면 약을 써야지 사는 건데 그 약이 아니다. 뭐라고요? 장대에 매달아 놓은 구리뱀을 봐라. 그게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약을 발라야 산다고 모든 사람들은 생각하고 이제까지 그렇게 살아왔고 그것이 전통이었고 그것이 집안의 종교였는데 기독교는 말합니다. 그건 아니야. 주님 말합니다. 광야에서 모세가 뱀을 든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살 것이다. 믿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여러분들은 아직도 예수 믿으면서 그 유교 색채와 불교의 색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가정 종교의 색채를 버리지 못했다면 여러분은 생명을 잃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걸 버리면 여러분의 생명은 얻는 것이고 보존됩니다. 그 매미가, 매미 지독히 울어요. 아침에도 울고 점심에도 울고 저녁도 울고 한밤중에도 울고, 아마 매미처럼 하루 종일 죽어라고 우는 것도 없을 거예요. 매미가 왜 그렇게 울까요? 왜 주구장창 울지요? 그 매미가요, 분뱅이로 7년을 땅속에 삽니다. 그리고 매미가 된 다음에 모든 매미들은 한 달이 못 돼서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가 생각할 때 7년 군병이 생활하다가 한 달도 못 사니까 얼마나 억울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억울해서 막 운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거 아니에요. 그게 주구장창 우는 것은 순놈인데, 순놈이 뭐냐면 막 외치면서 암놈을 부르는 거예요. 짝짓기 하기 위해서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짝짓기가 딱 끝나면 바로 그 순간 순놈은 죽는 거예요. 짝짓기 하지 않는 순놈은 여름을 나는 거예요. 더 오래 살고 싶으면 짝짓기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암놈은 성충을 나무 구덩이에다가 집어넣은 다음에 바로 죽는 거예요. 매미는 왜 그렇게 우느냐? 7년 군병이 살이하다가 한 달도 채 못 살아 서글퍼서 우는 것이 아니고 뭐지요? 짝짓기 하기 위해서 울고, 암놈은 성충을 낳고 죽기 위해서 우는 거예요. 왜 운다고요? 목사님, 다음 주 다시 와야 되겠어요. 매미가 왜 그렇게 주구장창 운다고요? 죽기 위해서 우는 거예요. 왜 운다고요? 매미는 죽지 않으면 매미 종족을 지금요 뿌릴 수가 없어요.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는 거예요. 죽기 위해서 우는 거예요. 매미도 죽어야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웁니다. 여러분들은 만물의 영장이고 사람이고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도 뭐 해야 돼요? 왜 살아야 돼요? 자, 기독교는 도 닦는 종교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설교 시간은 눈을 뜨고 저를 보시길 바랍니다. 왜 산다고요? 죽기 위해서 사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하는데 몇 년 걸렸다고요? 40년 걸렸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5년 만에 이랬으면 우리 사모가 얼마나 좋아했을까요? 자존감이 죽어야 돼요. 그러면 그 가정이 행복해져요. 거기에 씨앗이, 행복의 씨앗들이 뿌려져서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내 뭔가 가지고서 내가 뭔가 얻으려는 것들, 그걸 버릴 때에 내 생명이 보존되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임을 기억하십시다.
시간이 됐으니까 이제 여기서 마칠게요. 목사님 3부 예배 때는 광고도 간단히 해주세요. 그래야지 좀 설교도 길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 1분 동안만 조용하게 지금 살아있는 것 있다면, 그것 때문에 복 못 받고 있어. 그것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하지가 않아. 그거 죽여야 되고, 아직도 내 어떤 의가 내 공로 가지고 내가 뭐 복도 받고 그것 가지고 구원받으려는 그 유교적이고 불교적인 요소 있다면 그거 죽여야 되는, 그걸 미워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생명이 보존되는 거예요. 잠시 한 1분 동안만 주님, 가정에서는 이걸 버리고 신앙적으로서는 이걸 버리겠습니다. 두 가지 버리며 기도합시다. 주님, 내 삶 속에서는 인간적으로 이걸 버리고 신앙적으로는 이걸 버리겠습니다. 다 같이 한 1분 동안만 기도하겠습니다.